네, 안녕하세요. 거성컴퓨터학원 조석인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국 ATC센터에서 주관하는 오퍼레이터 자격증 시험 실기 단답형 문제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영상을 보면서 진행을 하겠지만 문제 파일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해당하는 문제 파일은 NAVER 검색창에 한국 ATC센터라고 이제 검색어를 입력하고 검색하시면 공식 사이트가 있고요. 그리고 카페가 있습니다. 한국 ATC센터 주라는 NAVER 공식 카페가 있는데 이 카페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면 뭐 금방 승인이 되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ATC센터에서 주관하는 여러가지 자격증 시험에 관련된 정보가 제공이 되는데, 이렇게 내려가시면 좌측 하단에 ATC 자료실에 ATC 캐드 오퍼레이터 관련 자료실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그럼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ATC 캐드 오퍼레이터 관련된 이제 이런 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겁니다. 안내, ATC 캐드 오퍼레이터 자격시험 및 응시료 조정 및 공개 문제. 이 공개 문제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여기에 첨부 파일 모아보기라는 이제 그 다운로드 제공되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공개 문제 샘플 그리고 공개 문제 PDF 두 개의 파일이 있습니다. 이 공개 문제 PDF가 바로 이겁니다. 이 PDF 파일. 그래서 오퍼레이터 시험 소개를 하고 여러가지 이제 정보가 제공이 되고, 객관식, 사지선다형 객관식 문제 좀 잘 보여드리면 문제가 좀 많아요. 예, 그리고 쭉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객관식 문제 이후에 실기 단답형 문제, 그리고 쭉 이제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실기 단답형 문제 이후에 편집 문제. 자, 여기 편집 문제를 보시면 M-01이라는 파일이 있어야 됩니다. 이 해당하는 파일을 열어야 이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이 파일이 바로 이 공개 문제 샘플입니다. 공개 문제 샘플. 공개 문제 샘플 폴더 이제 이 압축되어 있는데, 이 압축되어 있는 공개 문제 샘플 폴더의 압축을 풀면은 그 안에 이렇게 파일들이 들어 있습니다. 드로잉 파일들이. 그래서 해당하는 드로잉 파일을 열어서 이제 작업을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집 문제가 이렇게 쭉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도면 주석의 두 문제에 대한 이렇게 예제 문제 이후에 이 문제들에 대한 정답이 있어야 연습을 하신 분들이 확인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후에 페이지에는 이렇게 해당하는 문제에 대한 정답, 척도의 종류와 값이 틀리게 나열된 것은 무엇인가? 이건 이제 무슨 말이냐면 맨 첫 번째 객관식의 1번 문제가 척도의 종류와 값이 틀리게 나열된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1, 2, 3, 4, 축척, 현척, 배척, NS 이렇게 보기가 제공되고 있는데 이 중에 이제 틀린 답을 찾는 거죠. 정답은 4번인데 그 정답과 그 다음에 풀이, 왜 이게 4번이 정답인지에 대한 이런 설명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답과 이 풀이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이제 시험 대비를 하시면 되고, 제가 이제 진행하는 내용은 비록 이렇게 정답도 있고 풀이 내용도 있지만 글로 보는 것과 실제 작업을 진행하면서 영상으로 보는 거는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그 풀이 내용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오토캐드를 통해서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이제 구하시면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간단하게 이제 1번 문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단답형 1번 문제부터. 자, 1번 이미지를 참조하여 객체를 작성하고 보라색 선의 둘레를 구하시오. 단위는 밀리미터고 정수까지만 입력을 해라. 정수만 입력을 해라. 그러면 원이 3개인데 여기서 중요한 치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61. 이 선을 먼저 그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하신 캐드 빈 화면에 라인으로 빈 공간에 클릭을 해서 61짜리 선을 하나 그리신 다음에, 그리고 오토캐드는 워낙에 이제 여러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상황에 따라 다르고 버전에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캐드 2014 한글 버전입니다. 명령 입력창 단축키를 많이 사용을 하고, 이 아래쪽에 있는 옵션은 객체 스냅과 극좌표 추적을 활성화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OS, 영어로 OS 엔터를 하시면 제도 설정에 객체 스냅 설정하는 이 대화 상자가 뜰 건데, 객체 스냅 모드에 끝중간 중심 노드 4분 교차 연장 이렇게 켜놓고 이쪽은 꺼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오퍼레이터 자격증 과정은 삽입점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삽입점이 켜 있으면은 잘못된 포인트를 찍게 될 위험이 있어서 이건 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반지름 27짜리 원을 서클, 이 끝점을 찍어서 반지름 27, 반지름 27, 그리고 이 반지름 24는 주어진 정보가 접하고 접하고 반지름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서클, 접선 접선 반지름 T, 그래서 접하고 접하고 반지름 24. 그러면 이렇게 이제 원 3개가 그려질 거고, 자, 선을 그려야겠죠. 라인으로 이 끝점, 중심점, 끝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선 3개의 길이값을 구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알아야 될 명령 중에 하나가 조인이라는 명령이 있고요. 결합, 조인. 네. 그리고 명령이라기보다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특성창을 띄우는 단축키가 컨트롤 숫자 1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지금 이 형상이 이제 다 그려졌잖아요. 이렇게 보라색 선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까지 다 제도가 되었다면은 이 선의 길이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선이 다 각자 따로따로이잖아요. 이걸 하나로 만드는 명령, 조인, 결합, J 엔터를 하고 이 선 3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를 하시면 3개의 객체가 1개의 폴리선으로 변환되었습니다 라고 뜨면서 클릭했을 때 이게 하나의 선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특성을 띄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해당하는 개체를 클릭하고 우클릭, 바로가기 메뉴 중에 특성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특성창이 뜨고요. 아니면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숫자 1을 눌러도 이렇게 특성창이 뜹니다. 그러면 이 내가 선택한 이 선에 여기에 보시면 길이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길이값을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수까지만 입력하는데 지금 길이값도 딱 정수까지만 163이라고 되어 있죠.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답안을 확인을 해야겠죠. 이렇게 이제 모범 답안 제공되는 이 뒷부분에 답안으로 가서 이렇게 보시면 어디야? <laughs> 그리기.
아, 여기군요. 문제풀이 실기 단답형 그리기. 그래서 1번 문제, 그리기 1번 문제가 정답이 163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저희가 작업한 이 결과값 163과 이렇게 동일하기 때문에 정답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일일이 정답을 확인을 왔다 갔다 하기에는 너무 불편하니까 따로 엑셀이나 워드나 한글이나 이러한 그 창을 띄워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엑셀 창을 띄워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1번 문제 그리기라고 해야겠죠. 그리기, 실기 단답형, 실기 단답형. 그래서 1번 문제의 정답은 163이다. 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뭐 정답, 3번 문제 정답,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면 되겠죠. 이 영상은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5번까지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2, 3, 4, 5 정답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했고 이제 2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까? 2, 3, 4, 5. 괜찮겠지? <laughs> 자, 파일을 굳이 새 파일을 열지 않고 옆에 빈 공간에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2번 문제입니다. 이미지를 참조하여 개체를 작성하고 이 보라색 선의 둘레를 구하시오. 단위는 밀리미터고 소수 넷째 자리까지 입력해라. 우리가 별다른 설정을 하지 않는다면 캐드에서 기본적인 작업을 하면 이제 그 선의 단위는 이제 밀리미터로 설정, 그러니까 값을 적용을 해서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디부터 그릴지는 여러분 마음인데 50짜리 선을 그리고 라인으로 50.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동적 입력을 끄고 하는데, 동적 입력을 켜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동적 입력을 활용해서 길이값이나 각도를 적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사선 같은 경우는 길이가 33이고 각도는 0도를 기준으로 180에서 148을 뺀 그 각도가 0도를 기준으로 이 선의 각도 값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얼마겠습니까? 180에서 148을 빼면 되니까 32도가 되겠죠. 그래서 상대 극좌표로는 골뱅이 길이는 얼마냐? 안 보인다. 33이네요. 그래서 길이는 33.
각도 기호를 넣고 각도는 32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골뱅이 33의 각도는 32 이렇게 그리는 방법을 상대 극좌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43짜리 선을 수평으로 그리신 다음에 이 선은 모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선을 그려야겠죠. 이 선 같은 경우는 길이는 105에 각도는 73도라고 0도를 기준으로 아예 나와 있으니까 라인으로 골뱅이 105의 각도는 73 그리고 25. 자, 이 선 같은 경우는 골뱅이 길이는 35의 각도가 50도인데 시계 방향으로 계산을 한 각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각도값이 돼야겠죠. 각도는 십자가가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시계 방향으로 각도를 계산하는 거는 마이너스 각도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각도를 계산하는 거는 플러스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도는 항상 마이너스 값과 플러스 값 두 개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골뱅이 길이는 35의 각도는 마이너스 50이다. 그리고 나서 여유있게 선을 그리신 다음에 라인으로 끝점에서 여기 교차점 아니면 이렇게 여유있게 빼서 트림으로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이제 개체가 다 그려질 거고, 둘레를 구해야 되니까 조인으로 이제 이 개체를 합한 다음에 컨트롤 숫자 1을 눌러서 특성에서 여기 길이값 389.9021이죠. 389.9021 이렇게 정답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89.9021. 자, 또 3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이미지를 참조하여 개체를 작성하고 보라색 선의 둘레를 구하시오. 이때 간격 띄우기의 거리값은 모두 동일하게 9mm를 적용을 한다. 단위는 밀리미터고 소수 넷째자리까지 입력을 해라. 이 형상을 그리는 거죠. 일단 87 이렇게 가는 게 좋겠는데요. 이 선을 먼저 그릴 수는 없으니까 87 그리고 70 그리고 60, 30, 42 그리고 20에 60이 적용되어 있는 이 사선을 그리면 뭐 이 선은 나중에 바로 그릴 수가 있잖아요.
자, 라인으로 87. 그릴 때 직교나 극좌표를 활용을 해서 수직이나 수평인 선이 틀어지지 않게 그리는 게 중요하겠죠. 70, 60, 30, 42. 이 사선을 그릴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상대좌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20, 위로 60이니까 골뱅이 x는 20, 콤마 쉼표 y는 60 엔터를 하시면 이렇게 사선이 그려질 거고, 그리고 이제 이 끝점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선이 그려집니다. 9mm를 띄워야 되는데 하나로 만들어서 띄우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조인으로 결합을 시킨 다음에 offset 명령을 통해서 9라는 거리값을 적용을 하고 안으로 띄우시면 이렇게 거리 띄우기가, 사이 띄우기가 됩니다. 해당하는 이 안쪽에 사이 띄우기가 된 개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숫자 1을 눌러서 길이값 337.9417이네요. 그러면 마찬가지 이제 337.9417 이렇게 거리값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까지 하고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이미지를 참조하여 개체를 작성하고 하늘색 색상의 면적을 구하시오. 단위는 밀리미터, 소수 넷째 자리까지 입력을 해라. 100에 60이네요. REC rectangle로 그려도 되겠는데요. 그래서 클릭을 하고 D 엔터 치수 100에 60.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거리값이 100에 60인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사이 띄우기로 작업을 하는 게 좀 더 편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룹화가 되어 있으니까 분해 명령 explode로 분해를 하신 다음에 X엔터 개체를 선택하고 엔터 하시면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자, 바닥에서 여기 아래에 있는 선까지는 거리값이 15니까 offset으로 15만큼 띄우고, 자, 이 삼각형부터 그려볼까요? 이 삼각형. 그러면 15를 띄웠으니까 여기 27, 그리고 20, 35. offset으로 단순하게 네, 27, 이건 잘못됐다. Offset 27, 그리고 다시 offset으로 20만큼 35만큼 띄워서 라인으로 이제 이 교차점에서 이 교차점을 클릭을 하시면 이 삼각형이 그려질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15만큼 띄운 선이 이 선이니까 36. 이 선은 지울게요. 이 선도 지우고 여기 삼각형이 그려졌으니까 offset으로 36만큼 띄우고 지금 이거 띄운 겁니다. 36. 그리고 8에 27, 20. Offset으로 8만큼 8, 20, 그리고 27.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라인으로 이 교차점에서 이 교차점까지 선을 그리면 이 부분까지 이제 그려집니다. 정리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선이 그려졌으니까 자, 지워야 되는 선, 이 선과 이 선은 그냥 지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trim으로 tr enter enter로 드래그, 드래그, 드래그. 자, 우측 모양이 나오고 좌측 모양이 나오고, 예, 정리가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면적을 구해야 되니까 H hatch 명령으로 H enter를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채우기가 됩니다. 채우는 거는 뭐 어떤 패턴으로 하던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기본이 이제 지금 앵글로 돼 있으니까 축척은 1이고, 채우기를 하신 다음에 ESC를 누르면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거든요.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면적이니까 이 해당하는 해치 영역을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숫자 1을 눌러서 특성창을 띄우면 내가 선택한 채우기의 면적도 여기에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은 소수 넷째 자리까지 입력을 하라고 했는데 면적은 4681.5잖아요. 그러면 넷째 자리까지 해야 되니까 4681.5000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값이 안 나왔어요. 잘못 누르신 것 같아요.
네, 4681.5 000 소수 넷째 자리까지. 이제 5번 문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참조하여 개체를 작성하고 하늘색 색상의 면적을 구하시오. 단위는 면적이니까 이제 제곱밀리미터, 소수 넷째 자리까지 입력을 해라. 위에도 면적이었는데. 네, 자. <laughs> 일단은 변의 길이가 60인 오각형을 그려야 됩니다. POL, polygon. 몇 각형을 그릴 거냐? 오각형. 모서리 2를 선택을 하고 저는 단축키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빈 공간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수평으로 이렇게 방향을 극좌표를 띄워서 60 엔터 해주시면 변의 길이가 60인 이런 그 오각형이 그려집니다. 변의 길이가 60인 네, 오각형. 그리고 나서 흔히 하는 실수가 이걸 원으로 그냥 3.1으로 이렇게 찍어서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는 절대 반지름 68이라는 이 곡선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치수를 뽑아보세요. 68 안 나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호로 그려야 됩니다. 호로. 호로. 그래서 호로 이 두 개의 호를 그린 다음에 이 호가 지금 10개나 되잖아요. 그래서 array로 돌릴 겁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이겠지만, 자, 호에 가면은 시작 끝 반지름이 있습니다. 시작 끝 반지름을 선택을 하고 시작점 클릭, 끝점 클릭, 그럼 이제 반지름을 물어볼 때 68 엔터를 하시면 이렇게 호가 그려질 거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그려도 되겠지만 저는 이 선이 기준이 돼서 대칭이기 때문에 미러를 사용할 겁니다. MI 해당하는 호 클릭 엔터, 기준점 첫 번째 점 클릭, 두 번째 점, 정확한 이 교차점 끝점 클릭, 스페이스바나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대칭이 됩니다. 이거를 이제 array를 하기 위해서는 중심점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원을 그려야 돼요. 3점으로 끝점, 끝점, 끝점을 찍어서 이렇게 원을 둘러싸는 이 다각형을 둘러싸는 원을 그리신 다음에 array 배열 명령입니다. 단축키는 AR입니다. AR. 그래서 해당하는 이 호 두 개를 클릭을 하고 엔터, 원형으로 배열을 할 겁니다. 원형. 중심점은 어디냐? 원에다 갖다 대면 중심점이 뜨겠죠. 중심점을 클릭. 그리고 이렇게 돌아갈 건데 지금은 너무 많아요. 몇 개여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여야 하겠죠. 항목 I 엔터를 하거나 I를 클릭하고 몇 개냐? 지금 6개로 되어 있는데 5 엔터. 그러면 이렇게 5개가 돌아갈 겁니다. 끝났어요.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엔터를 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원을 지운 다음에 채우기를 하셔야겠죠. H 엔터, 가운데 오각형, 호, 여기 이쪽 부분, 바깥쪽 부분, 바깥쪽 부분, 그리고 아래쪽 부분. 약간 좀 촘촘하게 표현을 해볼까요? 0.5 정도로 이렇게 색깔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뭐 그건 큰 의미가 없죠. 이렇게 색깔로도 표현이 가능한데 굳이 <laughs> 네, 채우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SC를 눌러서 빠져나간 다음에 자, 특성창을 띄울 때 해당하는 채우기를 클릭을 하고 띄우셔야 돼요. 그냥 하시면 안 됩니다. 이 해당하는 채우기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그러면 다 선택이 될 건데 컨트롤 숫자 1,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면적 나오죠. 5629.6975. 누적 영역이나 면적이나 지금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작성한 이 창에다가 5629.6975 소수 넷째 자리까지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답이 맞는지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죠. 가볼까요? 몇 페이지였더라? 여기서부터네요. 1번 163, 그리고 이제 2번 389.9021, 3번 337.9417, 4, 5번, 4번 4681.5000, 그리고 마지막 5번 5629.6975. 이렇게 다 잘 정답이 맞아 떨어지죠? <laughs> 네, 당연한 얘기겠죠. 당연히 맞아야겠지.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나가시면 되고, 이 해당하는 파일은 저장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몇 페이지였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네, 이 다음 6번부터의 영상은 이 다음 영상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TC캐드오퍼레이터 실기 단답형 그리기 1번에서 5번 문제에 대한 설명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